Playback에 설정되어 있는 auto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ssign 버튼을 눌러 시퀀스를 선택하시면 스타트 부분에 Auto Start, Auto Stop, Auto Pixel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처음 세팅은 Auto Start와 Auto Stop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Auto Start와 Auto Stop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실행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uto Start가 설정이 걸려 있으면 fader를 올려서 실행했을 때 큐가 자동적으로 실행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uto Stop도 마찬가지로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fader를 내렸을 때 큐가 자동적으로 종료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두 가지 설정이 모두 비활성화되어 있을 경우 이 fader는 온순히 마스터 기능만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Go 버튼을 이용하여 큐는 따로 실행을 하시고 마스터를 이용하여 밝기 조절을 계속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Auto Fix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큐가 실행되지 않는 상태인데요. 만약 Auto Fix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이 큐를 실행하면 상단에 진한 갈색으로 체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색상이 바뀌게 되면 Auto Fix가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현재 5번 페이지 다섯 번째 fader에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페이지 버튼을 바꾸게 되면 다른 페이지에는 저장되어 있지 않은데 여기 Auto Fix가 걸리면서 다른 페이지에서도 이 fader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다른 페이지에서 이 큐를 종료하게 되면 저장되어 있던 것이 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5번 페이지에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5번 페이지로 가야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하시고 페이지를 바꿨을 때 계속 유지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리시면 Auto Fix는 자동으로 풀리게 됩니다. Auto Cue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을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